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오월 십삼일 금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 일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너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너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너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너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사무엘처럼 준비되자, 사무, 사무엘처럼 준비되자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또 하나님이 쓰시는 그 시대에 하나님의 사역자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섬기기 위해 부르신 선지자 사역자로 부르시는 장면에 대한 것입니다. 이 내용을 안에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또 유익된 교훈들을 또 함께 묵상하면서 또 묵상한 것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두 가지의 유익된 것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는 이 말씀에 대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신의 뜻을 나타내고자 부르실 때 그 음성, 그 말씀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이 그러실 때 합당한 준비가 무엇인지 사무엘이 또 잘 보여준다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부르신 다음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러한 사역을 주셔서 우리가 하게 될 때 그것을 어떻게 해야 잘 감당할 수 있는지, 뭐든지 어떤 일을 하려면 거기에 필요한 재능과 지식도 필요하지만 권능도 필요하거든요. 특별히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데 그 뜻을 전할 때 백성들이, 사람들이 권위 있게 받아야 그 말씀을 함부로 여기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말을, 그 뜻을 전하는 자를 평가절하하거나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느낀다면 그가 하는 그 말을, 그 입의 말을 존중하는 것들이 쉽지 않을 겁니다. 그냥 본인들 생각에 본인들 고집대로 하지, 그 사역자가 하는 말을 존중해서 그것을 중심에서 담아서 생각하고 하려면 권위를 인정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그거를 스스로 어, 나는 하나님의 사역자야, 나는 목사야, 그러니까 들어! 이런다고 듣습니까? 그렇게 느껴져야 되고 그와 같은 마음이 생겨야 되는데, 그러한, 그래야 그 사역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백성들이 받을 수 있도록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입장에서 또 오늘 이 부르심의 내용 속에서 어, 아, 그렇구나. 사역자의 권위, 사역자가 사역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힘, 배경, 이런 것들이 어디서 와야 하는지, 스스로 그렇게 만들어야 하는지, 또 그렇게 주장해야 되는지, 우리가 사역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니까 사람들에게 아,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받아들이려면 사람의 입을 통하여 또 사람의 섬김을 통하여서 하는 거니까, 아니 지가 뭔데? 아, 들어보니까 아, 이 사람 공부도 많이 했고 똑똑하다. 그럼 뭐 들을만하다. 이 정도 수는 사람에게서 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아, 그 사람 좀 똑똑해서 들을만하다. 그 수준에서 받아야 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주, 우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받으면 대하는 태도가 다르잖아요. 내가 유익된 어떤 정보나 믿을 만한 어떤 지식을 받아가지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 거기를 받을 때는 그 권위는 순종하게 돼 있잖아요. 야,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는 말이야. 우리 가정을 나를 위해 주신 말이야. 이러면 그게 얼마나 지혜롭냐, 이게 얼마나 들을 만하냐 하는 단순한 청취자, 별점을 매기는 어떤 평론가가 되지 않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주시는 권능의 말씀이요, 생명의 말씀이요, 순종하기를 바래서 전하는 뜻을 담은 말이라면 아멘하며 순종하려고 하는 자세가 합당한 반응이잖아요. 거기다 무슨 별점을 매기고 들어보니 재미있다, 아, 그럴듯하다. 아, 이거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하는 얘기죠. 그런데 하나님이 부르신 사역자를 통해서 그 일을 한다고 하면 어떤 권위와 어떤 배경이 필요하죠? 하나님. 하나님이 거기까지 높여줘야 해요. 사무엘이 전하는 말이 본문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권위 있게, 아, 사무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다 이루어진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냐. 사무엘을 높여주신 거죠. 그 이후에는 사무엘이 그냥 가볍게 하는 말조차도 가벼이 여기지 못할 정도로 사무엘이 이스라엘 가운데 높여진 거예요. 스스로 웅변하고 다녀서가 아니라 말의 수사나 이런 게 뛰어나서 들을 만하다는 일종의 강사, 뛰어난 강사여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높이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저 사람을 통해서 이 일을 하고 싶다면 하나님이 높이실 겁니다. 그런 자로 준비돼야지. 나 목회 성공할 거야. 나 내 분야에 성공할 거야. 라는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배경이 되고 높여주지 않으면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개 인간적인 방법, 지혜, 말을 잘한다든가 또 사람들이 사람과 사이에서 그래도 이 사람 들을 만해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아니면 뭐 학력이라든가 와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더 수준 높은 공부를 했으니까 저 사람은 분명히 들을 만할 거야. 이런 배경을 만들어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래서 억지로 뭐 신학 박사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종의 그런 것들을 때로는 불법적으로 만들어서 이력에다 담기도 하고 그런 이 현실 세계에 있는 거죠. 그런데 그거 가지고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해요. 그 대표가 사무엘의 오늘 본문에 나오잖아요. 이 두 가지의 도전을 받습니다. 하나는 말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 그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뜻을 분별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오늘 사무엘처럼 어떻게 해요? 주여 여기 있나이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 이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까 부르시는데 사무엘이 자꾸 인간적인 귀로 들은 것처럼 해서 그 공간 안에 같이 있던 엘리 제사장 왜 불렀냐고 자꾸 얘기하니까 하나님과 교통이 안 되잖아요. 나중에 깨닫고 엘리가 야, 하나님이 부르는 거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을 이렇게 준비되어라. 딱 그렇게 되니까 귀가 열리고 하나님의 주신 음성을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우리도 준비하자. 그게 뭐 교회라는 목사의 사역이든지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나가는데 우리 가정에 주는 것든지 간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들을 받고 또 그 뜻을 이뤄감에 필요한 권세나 능력은 어떤 것이어야 하는지, 어디로부터 온 것이어야 하는지 이 사무엘의 오늘 부르심이 잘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주의 말씀을 묵상할 때도 주여 말씀해 주시옵소서. 그러면 들으려 합니다. 듣고 좀 들을만 하면 제가 고민해서 움직이겠습니다. 이러지 말고, 적어도 우리가 사무엘 같은 선지자는 아니지만 내 인생에도 하나님 말씀하시고 또 사용해 달라고 하면 오늘 이 두 가지 꼭 기억하시고 잘 적용한다 하면 충분히 도움이 될 만한 믿음의 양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깨닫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